안녕하세요, 알디스입니다. 이제 이어서 한국, 신흥국, 어, 브라질, 중국 이티에프 볼게요. 먼저 한국입니다. EWY. 음, EWY. 어, 일봉을 보면은 어, 이격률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죠. 음, 지금 당분간 어, 주봉상, 주봉상에서도 보면은 이격률이 그림이 좋기 때문에 어, 당분간 상승세를 이어가겠다, 이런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게다가 어, 백일선 뚫고 올라왔죠. 백일선 뚫고 이제 저항권도 어, 이제 위로 없다. 주봉상 위로 없고, 월봉, 월봉상 그동안 큰 하락, 음, 장기간의 음, 하락 트렌드 벗어났고, 어, 그리고 음, 역헤드앤숄더 형태 어, 그리면서 이제 반등한 모습 보이고 있죠. 육십 선 지선 삼아서 올라온 모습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당분간, 당분간은 중기적으로 이제 상승 흐름이 이제 예상됩니다. 음, 지금, 지금 보니까 음, 저점, 저점 대비 한 반 정도, 시간적으로 봤을 때 한 반 정도 올라온 것이다. 그렇게 볼 수 있고, 이때가 이제 팔월이니까 음, 최소한 제가 봤을 때 한 오, 육월은, 아, 오, 육 개월 정도는 어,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크다. 음, 올해 하반기, 하반기까지는 일단 어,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 음, 앞으로 오, 육 개월간은 좋은 상승을 이어갈 것 같아요. 음, 이디씨 볼게요. 신흥국, 신흥국, 일봉. 일봉 보면 음, 상승세를 이어가려는 그림이 보이고 있죠. 음, 긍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이어지고 있다. 육십 선. 음, 그리고 주봉 보면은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백이십 선 뚫고 올라왔고 이제 위로 저항이 없는 상태에서 어, 긍정적인 divergence가 이어지고 있죠. 육십 선 이격률에서. 음, 마찬가지로 이제 이더블유와이랑 마찬가지로 저점 대비 상승 그냥 반 정도 온 걸로 보여요. 음, 당분간 향후 오, 육 개월 정도는 상승 흐름이 일어날 가능성이 크다. 이디제트 볼게요. 음, 이디제트는 계속 신저가 경신하고 있는 모습이죠. 음. 때때로 이때처럼, 이때처럼 이제 십 선만 향해서 이제 가는 그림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어, 당분간은 어, 계속 하락하는 트렌드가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중기적인 흐름은 어, 하락 트렌드다. 이디제트는. 음, 월봉상에서도 부정적인 divergence가 아직 있기 때문에 어, 계속 내려갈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볼 수 있겠어요. 이 브라질 볼게요. 지금 전반적으로 신흥국이 좋은 걸로 봐서 음, 원유 흐름도 덩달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겠어요. 어, EWZ 월봉, 월봉상에서 이제 예전에 보여드렸던 여기 ascending triangle 나온 구간이 있죠. 음, 단기적으로 꽤 상승했기 때문에 이제 조정, 조정 주는 거지만, 어, 다시 이제 바닥을 다지고 오른다면, 어, 중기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크다. 음, 주봉상에서도 어, 이십 선 이격률 계속 저점이 높아지고 있죠. 음, 좋은 흐름을 이제 이어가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이제 월, 일봉상, 일봉상 봤을 때 이전에 이제, 어, 과매수 상태였던 거 볼 수 있죠. 음, 이때랑 비슷한 수준이었고, 음. 그리고 이때보다도 더 과매수된 상태였죠. 이때 이렇게 이격률이 이제 과매수 될 때는 한 번쯤 조정을 줄 수 있지만 어, 지금은 그래도 이제 상승 흐름, 상승 흐름을 중기적으로 탔기 때문에 어, 중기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보여요. 근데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는 여기 저항권에 와 있는 걸 볼 수 있죠. 음, 저항권에 온 걸 볼 수 있고, 어, 돌아오는 주는 어, 전 저점 한 번 더 테스트하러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저가가 사십오 점 사오, 어, 여기서 내려왔다가 다시 상승하는 그림이 그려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비제이큐 볼게요. 음, 비제이큐는 이제 반대로 이제 지지권 와 있죠. 이십 선 지지권이 와 있다. 음, 여기서 한 번쯤 반등하고 전고점 한번 테스트하고 다시 내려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렇게 하면은 이제 일봉상에서도 어, 부정적인 다운이 형성, 형성될 수 있었겠죠. 아, 있겠죠. 음, 근데 다시 한번 어, 테스트를 한번 갈 것으로 보여요. 일단 비제이큐가 한 번 더 오른 다음에 어, 비제이큐는 내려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에이에스에이치알 볼게요. 중국. 음, 중국. 주봉. 주봉 보면 지난주, 지난주에 어, 캔들 몸통이 다소 이제 짧은 형태 나왔어요. 음, 짧은 형태 나왔고, 음, 그리고 과매수된 상태에서 짧은 형태 나왔기 때문에 어, 단기적으로는 조정 줄 가능성도 있다. 그 정도 염두엔 둬야겠어요. 음. 이제 돌아온 주는 여기, 여기서 이제 주가가 어, 위로 올라가는지 여부, 못 간다면은 못 가고 밑으로 하락하면서 마감한다면 이제 부정적인 다운스가 이제 형성되겠죠. 음, 단기적으로는 어, 충분히 조정을 줄 수도 있는 위치다. 음, 그렇게 염두엔 둬야겠어요. 음, 전반적인 중장기적인 흐름은 상승이지만 어, 단기적인 조정을 후 조정을 거치고 갈 가능성이 크다. 음, 일단 브라질이 그동안 신흥국의 흐름을 약간 서-, 어, 선행지표로 이제 작용해왔었죠. 브라질이 먼저 내려왔다가 올라가면 그때서야 이제 한국, 중국 그리고 다른 신흥국들이 내려왔다가 브라질을 따라가는 경향이 있었어요. 브라질 보면은 지금 단기적으로 조정 흐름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어, 브라질처럼 다른 신흥국들도 조정을 한번 거쳤다가 중장기적인 상승 흐름을 계속 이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 주도 한국, 어, 신흥국, 중국, 브라질 이티에프 리뷰 마칠게요. 감사합니다.